안녕하세요. 전주에 가신다면 놓치면 안 되는 꼭 가봐야 할 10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한옥마을입니다. 전주의 대표 관광지로 전통 한옥이 모여있으며 먹거리와 체험거리가 가득합니다. 두 번째는 경기전입니다. 조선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모신 역사적인 장소로 한옥마을 근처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주향교, 옛 유교 교육의 중심지로 고즈넉한 분위기가 일품입니다. 네 번째는 전동성당, 아름다운 서양식 건축물과 한옥마을의 조화가 인상적입니다. 다섯 번째, 풍남문은 전주를 상징하는 유일한 남문으로 역사적 가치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덕진공원으로 연꽃이 만발하는 여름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일곱 번째는 오목대와 이목대, 한옥마을 야경이 한눈에 보이는 언덕 명소입니다. 여덟 번째는 남부시장 청년몰, 지역 청년 사업가들의 독특한 가게와 먹거리가 매력적입니다. 아홉 번째는 전주 소리문화의 전당, 판소리와 국악 공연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완산칠봉으로 철쭉과 영산홍, 벚꽃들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전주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도시입니다. 꼭 방문하세요.